석선 강사님 따봐요, 빨리. 응.
아, 이렇게 해서 가져가야지.
네. 네. 아, 장년이 농사 잘 지셨습니다.
예.
응, 이거 그치?
예, 그거는 익은 거 잡았다면 다 터져.
다 터져보지?
응.
그럴 것 같아. 생강은 밑에서 따야 되는 거 아니야? 밑에 저런 것들?
밑에 있는 것도 있고 위에 있는 것도 다 따요.
거기다
세 개 따, 세 개.
어차피
아닌 줄 알았지?
쏙 들어가 버렸어.
또 들어. 어, 저기도 하나 있다.
이거는, 이거는 있는데, 이거, 이게.
꺼낼게요. 여기, 엄마, 아이고, 아까워라. 어머, 고추도 있어, 또. 아, 이거. 고추도 이거 수확인데. 고추 너무 많다.
정 목사님.
네.
저쪽에, 저쪽이 많아요.
네?
이쪽이 많아요.
여기도 하나 있네요, 저기. 네, 그거, 그거. 물이 그래서 쭉 들어가 버리니까.
예,
아, 또 많이 익었네, 이거. 아.